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전화위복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사자성어 중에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화가 바뀌어 복이 된다라는 말의 뜻이죠. 좋지 않은 일이 계기가 되어서 오히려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뜻으로 이 사자성어를 쓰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자성어와 딱 어울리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아 오랜 시간 동안 쫓기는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심적으로 엄청나게 괴로움을 당했던 나머지 그는 어느 날 유다 땅에 머물 수 없다라는 그런 판단하에 이방 땅이었던 블레셋으로 망명을 가게 됩니다. 당시 블레셋으로 망명을 떠난 다윗의 마음에 대해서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같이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아멘. 이 말씀처럼 다윗은 유다 땅에 머물러 있다가는 언젠가 사울의 손에 죽을지 모른다라는 그 엄청난 압박감과 두려움 때문에 블레셋으로 망명 가는 것이야말로 지금 자신에게 있어서 최선의 방법이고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라는 그러한 판단을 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따랐던 육백 명의 군사들과 함께 그 가족들을 데리고 이제 블레셋으로 망명을 가게 되죠. 그런데 블레셋으로 망명을 간 지 일 년 사 개월쯤 되었을 때에 블레셋이 자신의 나라인 이 유다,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은 그 블레셋의 왕이었던 아기스의 신임을 얻기 위해서라면 블레셋과의 대적관계에 놓여 있던 이스라엘, 그리고 자신에게 있어서는 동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동참을 해야만 하는 아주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블레셋의 장수들이 아기스 왕에게 가서 제안을 합니다. 왕이시여, 도대체 무엇을 믿고 다윗의 군대를 데리고 갑니까? 이 사람들이 혹여나 마음이 변심해서 우리를 치는 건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자 아기스 왕이 그 말을 듣고 오케이를 하고 다윗에게 철군을 명령합니다. 이 같은 명령에 아마도 다윗은 마음을 쓸어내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동족과 싸워서 죽여야 되고 또 그런 생각 때문에 마음이 착잡했을 것입니다. 여하튼 다윗의 일행은 아기스의 명령에 따라 이제 삼 일 만에 시글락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이 시작됩니다. 그 사이에 엄청나게 큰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침략해서 성읍을 불태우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어린 어른에서부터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모조리 싹 다 붙잡아서 포로로 끌고 갑니다. 심지어 다윗의 두 아내까지도 포로로 잡혀가게 된 그러한 상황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아멘. 그 현장을 목격하게 된 다윗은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마음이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그를 따르는 자들과 함께 소리를 높여 울게 되죠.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다윗은 자신을 따랐던 자들이 갑자기 상황이 힘들어지니까 그들의 마음속에 슬픔과 분노가 차오르게 되면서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돌로 쳐서 죽이려는 태도로 돌변하게 됩니다. 다윗이 엄청나게 위급한 상황을 만나게 된 것이죠. 이와 같은 감당하기 힘든 그 상황을 다윗은 어떻게 해서 극복할 수 있었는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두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따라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극복했습니다.
여러분, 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자신을 따랐던 자들이 지금 자신의 나라가 성읍에 불타고 모든 사람이 포로로 끌려간 것도 억장이 무너질 만한데, 더 놀라운 일은 그야말로 자신을 따랐던 자들이 마음이 바뀌어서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 위급한 상황을 다윗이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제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이 말씀을 다른 성경으로 찾아봤더니 새번역에는 육 절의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군인들이 저마다 아들 딸들을 잃고 마음이 아파서 다윗을 돌로 치자고 말할 정도였으니 다윗은 큰 곤경에 빠졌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아멘. 방금 우리가 읽었던 개역성경에 보면 마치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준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죠. 방금 읽었던 새번역에 보면 그 곤경에 빠졌을 때 다윗이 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뭐 했다고요? 더욱 크게 의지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아 시글락이 초토화되고 자신의 두 아내를 포함하여 모든 부녀자들과 그리고 어린아이들까지 포로로 붙잡혀가는 그 상황을 보면서 아마도 정신이 번쩍 들면서 아차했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은 그 이전에 했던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유다 땅에 사울왕이 쫓겨서 유다 땅에 살 수 없는 그 긴박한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라고 생각했던 것은 블레셋 땅으로 망명 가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판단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을 겪고 나니까 다윗이 딱 깨달은 거예요. 뭘 깨달은 거예요? 아, 그 판단이 섣부른 판단이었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행동이었구나. 그러면서 어떻게 생각하게 됩니까? 정말 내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구나라는 사실을 다윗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내용이 역대하 말씀에도 나오는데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대군이 쳐들어와서 그야말로 유다 나라를 초토화하고 예루살렘을 둘러쌌습니다. 바로 그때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느냐?
힘 있는 주변의 나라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하거나 아니면 그들을 의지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유다 백성들에게 히스기야 왕이 뭐라고 외치냐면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안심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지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왜? 너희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그들보다 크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분이 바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쉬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나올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부르짖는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 특별히 노란 부분은 여러분 잘 눈여겨보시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던 그 히스기야의 왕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어떻게 합니까? 천사를 보내어 가지고 앗수르 진영에 있는 모든 용사들, 대장들, 지휘관들을 모두 다 전멸시키는, 여러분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우면 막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걸 아는데 기도 안 해요. 자꾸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나보다 힘 있는 사람 찾아가고 편법을 쓰기도 하고. 여러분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때 사울이 블레셋 군대를 보고 무서워서 벌벌 떨게 됩니다. 여러분, 왕이 이렇게 벌벌 떨고 있으니 백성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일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이 블레셋을 보고 두려워 벌벌 떠니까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엉뚱하게도 신접한 여인, 즉 무당을 찾아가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너와 함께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반드시 넘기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아멘. 이걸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이 있는 자와 믿음이 없는 자의 차이를 확연하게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있는 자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반대로 믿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의 것들을 더 의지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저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려운 위기의 상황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이것을 극복했느냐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극복했습니다. 네. 다윗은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당시 에봇은 세마포 겉옷 위에 걸치는 그야말로 소매 없는 조끼의 모양의 윗옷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로 말하면 이 가운과 같은 옷이었어요. 그러면서 이 에봇은 언제 입느냐? 제사장들이 직무를 수행할 때 입었던 의복이었습니다. 성이었어요. 제사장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 가져오니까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그 옷을 입었겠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로 묻습니다. 여러분, 팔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지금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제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며 물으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주 선명하게, 확실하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한 어린아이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는 어떤 어린아이였냐? 애굽 사람이었고 그리고 아말렉 사람의 종, 오늘날로 말하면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이 그가, 그 어린아이가 어떤 병에 걸렸는지는 모르겠지만 병 들으니까 이 아이를 그냥 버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방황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아이를 만나게 돼서 만나게 돼서 아말렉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인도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 아이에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나를 아말렉 사람에게 넘겨주지만 않는다면 내가 그 길을 안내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아말렉 사람들이 있는 그 현장으로 가게 됩니다. 그 현장에 갔더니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에서 침략해온 그 물건들을 가지고 막 기뻐하면서 먹고 마시면서 춤을 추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아말렉 사람들을 모조리 죽이고 심지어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다 찾아오고 그의 두 아내까지 데려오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아멘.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들으사 이 한 어린아이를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 인간적인 방법이나 또는 잔재주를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는 불보듯 뻔한 일이죠. 문제는 풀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다윗은 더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기도했을 때 응답해 주시는 이와 비슷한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곳에서 어떻게 합니까? 기도와 찬양을 했을 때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면서 옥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죄수의 손과 발이 묶였던 착고가 풀리게 되면서 그 감옥에서 바울이 나오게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곳에서 바울은 전도까지 하게 됩니다.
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기도했을 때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던 그 하늘에서 그의 기도로 말미암아 비가 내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기도했을 때에 자신의 병을 고침받아 십오 년이라는 생명을 연장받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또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에 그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모조리 멸하는 그 일들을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게다가 여호수아는 기도했을 때에 태양이 운행하는 것을 멈추는 놀라운 일을 벌이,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일의 공통점은 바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행하셨다라는 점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처한 상황과 환경은 한마디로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의 삶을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니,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전화위복의 은혜를 그의 삶에 베풀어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성도들을 만나보면, 또 목회자들을 만나보면 십중팔구가 다 힘들다고 말해요. 다 힘들다고 말해요. 그런데 제가 금요일날 저희 동네 앞에 이 신도림 그 홈플러스 그쪽에 가보면 그야말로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가게 안에 빽빽하게 차 있습니다. 금요일만 되면 아파트에 그 주차할 공간이 없었는데 금요일 이후로부터는 다 차가 널, 널널하게 주차할 수 있을 정도로 다 산과 바다 들로 다 놀러를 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있냐라는 거예요. 교회가 어렵다고 말하면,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면 그 어려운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살 길이 없습니다. 막막합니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잖아요. 아는데 안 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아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너무나도 교리적으로만, 관념적으로만 예수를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의 경험을, 체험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교리 안에 갇혀있는 분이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여러분 이거 얼마나 보편적인 설교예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해야 된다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문제는 뭐예요? 알면서도 안 한다는 사실이에요. 알면서도 기도의 자리에 참석 안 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을 보면 앞으로 여러분 더 많은 어려움들이 저는 우리의 삶에 더 도사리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오늘 또 그 어떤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요, 그 교회 보니까 제가 나중에 한번 그 설교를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다음 세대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저는 그 교회 다음 세대 때문에 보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날마다 이 일은 다른 아이들이, 다른 젊은 세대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여러분 몫으로 맡기고 여러분, 여러분들은 뒷짐지고 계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다음 세대 아이들의 믿음을 책임질 수가 없다니까요. 우리 청년들이 지금은 믿음은 이렇게 뜨뜻한데 언제 돌변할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보시라고요. 그런데 누구한테 맡기겠냐고. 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전화위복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속 깊이 새기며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전화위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